도산서원 선비문화수련원 원장 김종길입니다. 저희 도산서원 선비문화수련원은 지난 2001년 퇴계 선생 탄신 500주년 기념행사 일환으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연 수련 인원이 84만 명이고요. 작년에 18만 7천 명을 했고 올해 20만 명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조금 현재 그 수련 현황이 좀 미진합니다. 저희 수련원은 크게 두 가지 과정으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여기 저희 수련원에 입소를 해서 하는 입교 수련이 있고, 저희 선생님들이 학교 현장에 가서 하는 학교 현장 수업이 있습니다. 우선 입교 수련은 지금 현재 저희 수련원 건물의 그 수용 인원이 학생 기준으로 200명, 일반 성인 기준으로는 150명을 수련할 수 있습니다. 입교 수련의 경우에 초, 중, 고, 대학교 학생, 학부모, 또 선생님, 일반 사회인, 공무원, 기업인, 직장인 이렇게 전 계층을 대상으로 해서 당일로 하는 1일 과정, 1박 2일 과정, 2박 3일 과정 등 다양한 과정이 있습니다. 주로 이곳이 퇴계 선생의 삶과 가르침이 남아있는 그 현장을 방문을 해서 거기에 남아있는 퇴계 선생의 가르침을 복습을 하고 배우고, 또 강의 시간을 통해서 이제 퇴계 선생의 삶과 가르침을 배우면서 앞으로 돌아가서 실천할 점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 찾아가는 현장은 저희 선생님들이 학교의 교재와 모든 준비를 해서 학교 현장에 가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수련원에는 전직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을 지냈던 분이 164분이 지도위원 선생님이라는 직책으로 현재 일하고 있습니다. 이 선생님들은 다 정년퇴임을 해서 노후에 이렇게 그 제2의 교육재능 기부 봉사를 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선생님들이 주로 여기 퇴계 선생의 가르침이 있는 현장에서 아니면은 학교 찾아가서 학교 현장에서 일선 수업을 전담해 주시고 계십니다.
저희들 수련원 설립 목적은 당시 퇴계 선생 기념행사 일환으로 아시다시피 우리 사회가 점점 더 그 도덕성이 상실하고 또 인간성이 파괴되면서 상당히 혼란스러워합니다. 이 혼란을 치유 극복하고 좀 더 도덕과 인성이 살아 숨쉬는 반듯한 도덕 사회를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기여를 해보자. 그래서 다시 도덕 입국을 실현해보자. 도덕이 가득한 그런 도덕 사회를 만들어보자는 일념에서 저희 수련원이 세워졌습니다. 예.